안 나오면 방폭파합니다. 순태희님 하셔야 되겠다. 얼굴 내밀고 지금 간증 안 하신 분이 순태희님 밖에 없네.
순옥이 할래?
제가 한마디 할게요.
네.
아, 나는 오늘 카톡을 안 봐가지고 영식 오빠가 하는지 몰랐었어요.
아, 몰랐어?
항상 펴고 보니까 오빠가 꽃말 얘기하고 상도 형제 얘기 듣고 이제 실감을 하게 됐거든요. 아무튼 오빠 축하합니다. 이제 금요일마다 오빠 얼굴, 오빠 말씀 듣게 생겼네요.
아멘.
그리고 늦게 와서 하려고 안 했는데 순년이 얼굴이 보이고 너무 반가운 목소리가 보이길래 아유, 언니가 한마디 했으니까 나도 나갔어.
음, 음.
얼굴이라도 비춰야겠다.
와우.
그렇게 해서 내가 한마디 하고 얼굴 한마디, 얼굴이라도 보여주려고 나왔지. 오빠 말씀을 못 들어서 간증할 건 없고 이제 요한복음 한다고 하니까 기대되고 요한복음 목사님 요한복음 말씀할 적에는 제가 이 교회에 없었기 때문에 못 들었는데 다들 요한복음이 좋다고 하니까 기대를 가지고 오빠 말씀하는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오빠
아멘.
아멘.
여기 우리 모임에 루리아 언니 들어오는데 얼굴도 모르고 다들 모르잖아요. 한번 불러봐 주세요. 얼굴이라도 익히고 자주 여기서 인사라도 하기에 간증은 안 하더라도 얼굴을 알아야 보잖아.
루디야? 순호가 루디야?
예,
아니, 루디아 누님은 여름 집회도 오셨고 줌에 자주 들어오시는데 오늘은 없는 것 같은데요.
있어요. 이름을 바꿨어요. 루디아가 아니고 뭐라고 그래가지고.
아, 아, 리디아로, 이거 영어로 리디아가 이분인가?
예,
누님인가?
아, 그런갑다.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면은 외국에 사는 사람이라고 이름
리디아.
음,
다시 원래 부르던 이름으로 고치라고 얘기했는데 언니 얼굴이라도 잠깐 보여봐.
아, 영어로 이 발음 어떻게 하지? 리디아 님인가? 루디아 누님. 전에 막 우여곡절 끝에 그 수원에서 왜 그 여름 집회 같이 오셨죠?
네네.
맞죠?
네. 그래서 저기 또 요즘에 줌에 들어가서 말씀은 회원에서 이렇게 듣는데 뭐 한마디도 하지도 안 하고 내가 인사라도 하고 얼굴이라도 내밀으라고.
예. 나오셨어요. 얼굴 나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아, 얼굴 생각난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네. 항상 2PM 사랑하고 있고요.
아유, 아멘.
간증 너무너무 아끼고 감사하고 네, 은혜 많이 받고 있어요. 2PM 식구들, 아유, 제가 얼마나 은혜로운지 이거 말로 다 표현이 안 된답니다. 제가
아유,
아멘.
저기 <laughs> 순옥이가 불러서 나오긴 했는데 간증은 뭐 할 건 없고 인사 이렇게 드릴게요.
할렐루야.
제가 이렇게
아멘.
얼굴만, 언니 얼굴만 도장 찍어도 좋은 거야.
<laughs> 예,
맨날 그냥 숨어서 말씀만 듣지 말고 한 번씩 얼굴을 비춰줘야지.
와, 수록이 짱이야.
아이, 순영이가 요 앞에 있으니까 그렇잖아.
반갑죠. 네. 저기 순옥이 자매가 가까이 있어서 제가 많이 아주 위안을 받고 위로를 받고 이렇게 잘 해주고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음.
그리고 영식이 형제님 저기 뭐야 요한복음 기대할게요.
아멘.
자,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아멘.
반갑습니다.
아멘.
네,
지금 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금 수원에 사시는 거예요?
네.
여름 집회 때 뵌 얼굴하고 좀 다른 것 같다.
아, 구원.
아, 그래요?
그때보다 얼굴이 조금 좋아졌어요.
아, 그래요? 헤어스타일이 달라졌나?
네.
머리를 좀 풀렀더니 그렇구나. 예.
아, 예, 예.
<laughs>
우리 김유영 자매님 또 얼굴 보이셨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금요일 날 우리 안산에 모임이 있어갖고 못 들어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요.
음, 음,
그래도 오늘은 저기 안산에 모임이 저기 말씀 섬김이 하신 분이 저기 뭐 처갓집하고 어디 뭐 따님 만나러 간다 그래가지고 그 가신다 그래서 오늘 비어가지고 제가 또 병원 갔다가 또 들렸다 왔더니 늦게 왔어요.
음.
제가 또 병원 갔다 와서 그래서 오늘은 그냥 못 봐, 말씀 못 들었지만 그래도 그냥 그 오빠, 영식 오빠를 또 제가 좋아해요. <laughs> 다들 좋아하지만, 다 좋아하지만 그래도 좋아해요. 그래서 못 들어와도 저는 그냥 요한복음 또 말씀하신다고 하니까 다른 데는 제가 마음 안 먹으면 들어올 수 있는데 영식 오빠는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겠네요.
아.
그냥 파일로 저기 그냥 녹음 파일로 들을게요. 듣고 그래도 또 안산에도 모임을 다시 또 안 하던 또 이쪽에서 또 시작을 해가지고 그 새로운 교회 모임을 또 시작했어요. 지금 우리 투팸식으로 그 이쪽 그 먼된 사람 빼고 몇 사람 빼고 이렇게 다시 너무 안산도 너무 너무 거리가 저기 뭐랄까 너무 사람을 만나지 않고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그 뭐랄까 각자 따로 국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함께 살으라고 하지만 하시니까 그래도 그 스카이프나 줌으로라도 이렇게 같이 얼굴하고 대화를 할 수 있고 그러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누가 저보고 추천을 해가지고 어선영 자매가 추천을 해가지고 그 할 수 없이 그냥 그렇게 됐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안산 모임 안 들어가고 여기 먹을 게 많아요. 여기저기 월화수 뭐 금, 토 먹을 게 천재예요. 뭐 막 풍성하고 배부르고 넘쳐나는데 이 말씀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자기는 자기가 공부하니까 또 그 자기도 또 있지 같이 합류하고 싶은지 그럼 자기 들어올 때는 여기는 안 들어오고 그건 어쩔 수 없이 그냥 말씀 섬김이도 좀 초대해달라고 초대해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오늘 또 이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또 인사라도 하려고 그냥 들어왔습니다. 제가 늦게 와갖고 오빠 말씀을 못 들었어요. 그 지영이의 아름다운 간증 듣고 안기순 언니 간증 듣고 아까 루디 언니 간증 듣고 우리 상도 형제 나랑 뭐 동갑내기 간증도 듣고 그리고 순옥이 언니 또 순옥이 언니도 내가 알고 있는 언니 내가 좋아하는 언니 또 말씀 듣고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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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술래 누님이 리액션 하니까 진짜 좋네.
아, 왜 그래.
어두컴컴한 이 컴퓨터 화면만 쳐다보다가 누님이 그렇게 밝게 화답하고 이러니까요. 다들
춘택이 오빠 마이크 키셨으니까 해주세요.
예.
음. 아, 예.